그 다음 날 아침, 술도가는 여느 때처럼 새벽 햇살 속에 잠에서 깨어났다. 어제의 고요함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마당의 서린 공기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배어 있었다. 어제와 오늘 사이 확실히 무언가가 달라져 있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표정이었고 눈빛이었고 움직임 속에 감춰진 결심들이었다. 마광숙은 조용히 부엌에서 장작불을 지피며 라면을 끓이고 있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냄비 옆으로 그녀의 눈동자는 창밖을 향해 깊어져 있었다. 그 눈빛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수많은 감정이 녹아 있었다. 그 감정은 기쁨, 그리움, 책임감, 그리고 어쩌면 작은 불안감이 뒤섞인 복잡한 것이었다. 그녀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침묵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았다. 형제들도 마찬가지였다. 우광수는 마당 한복판에서 줄자를 들고 측량을 시작했고, 우범수는 새로 개조할 공간을 스케치하고 있었다. 우흥수는 장작을 날랐고, 오천수는 외부 투자자를 위한 발표 자료를 다시 점검하고 있었다. 형제들은 서로 말없이 분주했지만 그 침묵 속에는 같은 방향을 향한 마음이 숨쉬고 있었다. 그들의 손끝과 발걸음에 실린 집중은 누군가의 눈에는 어색해 보일 수도 있었지만 광숙은 느낄 수 있었다. 그 안엔 분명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 의지는 단지 이 집을 지키자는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다. 그 의지는 각자 살아온 시간, 뿔뿔이 흩어져 있던 인생의 조각들이 다시 맞물리는 순간의 진심이었다. 형제들은 언젠가부터 각자의 이유로 이 집을 떠나 있었다. 어떤 이는 현실을 마주하기 위해, 어떤 이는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기 위해, 또 어떤 이는 도망치기 위해. 하지만 지금 그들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땅을 딛고 같은 공기를 마시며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은 이 집이 가진 힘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누가 먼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손짓과 발걸음이 어색하지 않다는 것. 그것이 바로 가족이라는 이름의 울타리였고 그 울타리 안에서 지금 다시 태동하는 무언가는 단단하고 강했다. 그러나 그 조용한 준비와 별개로 바깥에서는 또 다른 흐름이 움직이고 있었다. 장미애가 주도하는 법률상 회의가 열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고 고자동이 그 회의 자료를 최종 정리하고 있었다. 그는 가방 안쪽에서 서류를 꺼내며 망설인다. 이걸 진짜 제출해야 하나? 그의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다. 그 순간 문득 그의 손이 멈춘다. 공주실의 목소리가 그의 뒤에서 들려온다. 고자동은 놀란 듯 고개를 돌린다. 그녀의 눈빛은 한없이 따뜻했지만 그 따뜻함 안엔 모든 것을 꿰뚫는 단단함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말한다. 서류 봉투 안에 후회가 들어있지 않기를 바란다고. 그녀의 한마디에 고자동은 서서히 시선을 숙인다. 그는 무엇인가를 깨달은 듯 봉투를 천천히 접고 가방 깊숙이 넣는다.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는 아직 알지 못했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본인의 마음을 따른 것이다. 그가 평생 살아오며 단 한 번이라도 용기를 내어 진심을 택했던 순간이 있다면 아마 바로 이때였을 것이다. 그는 자신이 평생 쌓아왔던 공장장으로서의 위신, 실리를 추구하는 삶, 복잡한 현실 계산을 한순간 내려놓고 있었다. 무엇 때문일까? 아마도 공주실의 말보다 그녀의 눈빛 때문이었을 것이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결국 말이 아니라 눈빛, 진심, 그리고 기억이다. 그는 공주실과 함께했던 짧은 순간들, 어설픈 탱고 스텝 속에서 마주한 자신의 웃음을 떠올렸다. 그 웃음이 가짜가 아니었음을, 그리고 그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몰랐다. 그는 그렇게 서류를 접었다. 그렇게 잠시나마 본인의 마음을 접지 않기로 했다. 마당 한편에서는 마광숙이 라면 두 그릇을 상 위에 올려놓는다. 그릇마다 정성스럽게 올린 파와 계란, 그리고 조용히 피어오르는 국물의 김. 그 장면은 어쩌면 사랑의 시작보다도 더 조심스러웠고 더 진심이었다. 한동석은 그 모습을 창문 너머에서 보고 있었지만 쉽사리 들어서지 못했다. 그는 잠시 문 앞에서 숨을 고르고 손에 든 작은 종이봉투를 살핀다. 그 안에는 손수 접은 편지 한 장이 담겨 있었다. 열흘 동안 단 한 번도 보내지 못한 그 편지. 매일 밤 적었다 지웠다 하기를 반복했고 이제야 그는 그것을 가져왔다. 그는 문을 열고 조용히 들어선다. 광숙은 말없이 고개를 들어 그를 본다. 둘 사이엔 짧지만 묵직한 정적이 흐른다. 동석은 편지를 내밀지도 먼저 앉지도 않는다. 대신 조용히 말했다. 오늘 그 라면 같이 먹어도 될까요? 광숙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빈자리에 젓가락을 하나 더 놓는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라면을 마주 앉아 먹기 시작한다. 뜨거운 국물을 조심스레 떠먹으며 그 안에 담긴 지난 열흘의 시간이 서로에게 흘러들었다. 어색할 것 같았던 식사는 생각보다 자연스러웠고 생각보다 따뜻했다. 마치 매일 함께 식사해온 사람들처럼. 식사가 절반쯤 지나자 한동석은 종이봉투를 조용히 꺼낸다. 그리고 그것을 광숙의 앞에 놓는다. 원래는 이걸 마지막 날에 주려고 했는데요. 지금은 그냥 전해드리고 싶네요. 광숙은 봉투를 받아 조심스럽게 연다. 편지에는 길지 않은 문장들이 담겨 있었다. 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었다. 당신이 만든 술은 내 마음까지 데웠습니다. 그 술을 지켜야 할 이유는 결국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광숙은 그 문장을 읽고 잠시 숨을 멈춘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동석을 바라본다. 그리고 작게 그러나 확실하게 웃는다. 그의 말 한마디, 글 한 줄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동안 기다려왔다는 그 시간이 그녀를 감동시켰기 때문이다. 사랑은 때로 말이 아닌 시간으로 증명된다. 그리고 지금 이 식탁 위엔 말보다 긴 시간의 무게가 놓여 있었다. 두 사람은 국물의 마지막 한 모금까지 함께 나누었다. 그날의 라면은 평범한 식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지난 시간을 용서하고 다음 시간을 함께 하자는 암묵적인 약속이었다. 그렇게 술도가의 아침은 조용하지만 강한 감정 속에서 시작되고 있었다. 그날의 햇살은 유난히도 따뜻했다. 마당 한가운데로 쏟아지던 빛은 두 사람의 머리 위로 고요하게 내려앉았고 그 빛 아래서 작은 희망 하나가 조용히 싹을 틔우고 있었다. 그날 오후 술도가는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처럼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움직임들이 서서히 엉켜들어가고 있었다. 형제들은 여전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마당 한쪽에서는 오광수가 옥상에서 본 시야를 도면에 옮기고 있었다. 그는 이 집을 재건축하는 꿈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 밤낮 없이 도면을 다듬고 있었던 것이다. 종이 위에 그려지는 선 하나하나는 그가 이 가족에게 바치는 다짐이자 아직 표현되지 않은 사랑이었다. 누구보다도 말이 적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강수였지만 그의 펜 끝은 누구보다 많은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다. 한편 오범수는 거래처와의 통화를 마치고 휴대폰을 내려놓는다. 술도가를 해외에 소개하기 위한 첫 미팅이 다음 주로 잡혔다. 그는 책상 위에 놓인 봉투를 쳐다보며 깊은 숨을 내쉰다. 그 안에는 술도가의 소개 자료와 함께 형제들이 손수 정리한 가족의 이야기, 그리고 마광숙이 작성한 술도가의 철학이 들어있었다. 단순한 사업이 아닌 삶을 담은 기록이었다. 그러는 사이 마광숙은 조용히 안채 창문을 열고 햇살을 맞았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화분이 들려 있었다. 이 화분은 오장수가 생전에 아끼던 것이었고 그가 떠난 뒤로는 그녀가 물을 주며 지켜왔다. 어느 날부터인가 꽃이 다시 피기 시작했고 그녀는 그 꽃을 볼 때마다 마음이 다잡아졌다. 오늘도 그녀는 꽃에게 말을 건넨다. 잘 피었구나. 이 집도 너처럼 다시 피어낼 거야. 그리고 저녁이 가까워진다. 형제들은 하나둘 마당에 모여들고 작은 회의가 시작된다. 말이 회의지 사실은 그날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가족 간의 대화였다. 오천수가 맥주캔을 들고 웃으며 말한다. 우리 진짜 가족 맞지? 요즘엔 이게 회사인지 집인지 헷갈린다니까. 웅수는 그 말에 크게 웃고 오범수는 고개를 끄덕인다. 오강수는 말없이 웃으며 종이를 펼쳐 보인다. 그 안에는 리모델링 도면에 최신 스케치가 있었다. 모두가 그 그림을 들여다보며 잠시 말을 잇는다. 마치 미래를 들여다보는 듯한 표정이었다. 그렇게 하루가 저물고 별들이 하나둘 떠오른다. 형제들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고 마광숙은 다시 부엌으로 돌아와 찻잔을 정리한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고 내일을 준비하는 이 시간. 그 시간 속에서 그녀는 작은 편지를 꺼내어 촛불 옆에 올려놓는다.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아직 희망을 믿는다. 그녀는 조용히 불을 끄고 창밖을 바라본다. 어둠 속에서도 술도가는 여전히 따뜻한 숨을 쉬고 있었고 그 숨결은 어쩌면 오장수가 남긴 유산처럼 이 집을 감싸고 있었다. 그리고 멀리 그들을 지켜보는 또 다른 시선. 장미애는 자동차 안에서 술도가의 불빛을 바라본다. 그녀의 손에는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고 창밖을 보는 눈빛은 흔들리지 않는 단호함으로 가득했다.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린다. 내일은 다를 거야. 내가 가진 것들을 모두 걸고 끝을 보게 될 거야. 그리고 서서히 카메라는 술도가 위로 멀어진다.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별빛 아래 한 채의 집이 있다. 그 집 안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있고 사랑과 욕망, 믿음과 배신이 얽혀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제 독수리를 부탁해 다음 화. 진짜 전쟁이 시작된다.